형부, 뭐해요? 지금 바빠요?
어, 처제, 오늘은 무슨 일이야? 혹시 또 용돈 떨어져서 연락한 건 아니겠지?
어머, 우리 형부 완전 귀신이 따로 없네? 나 주말에 남자친구랑 놀러 가는데 마침 용돈이 딱 떨어졌어요. 형부가 십만 원만 빌려주면 알바비 들어왔을 때 갚을게요.
처제, 그런 식으로 나한테 야금야금 빌려간 돈이 벌써 백만 원은 넘는 거 알고 있지? 나도 마음 같아서는 시원하게 빌려주고 싶은데 선영이가 앞으로 처제한테는 절대 돈 빌려주지 말라고 해서 그건 좀 힘들 것 같네.
아니, 우리 언니는 지가 빌려주는 것도 아닌데 대체 왜 그러는 거래요? 형부 그러지 말고 진짜 딱 십만 원만 빌려줘요. 제가 돈이 없다는 이유로 남자친구랑 헤어져서 평생 노처녀로 늙으면 언니랑 형부도 피곤해질걸요?
알겠어. 우리 처제가 노처녀가 되는 건 나도 곤란하지. 나도 내 용돈에서 주는 거라서 진짜 이게 마지막이야. 대신 선영이한테는 절대 비밀로 해줘. 알았지?
당연하죠. 제가 미쳤다고 언니한테 말을 하겠어요? 역시 내 생각해주는 건 형부밖에 없다니까. 우리 언니는 맨날 입만 열면 나보고 시집가라고 하면서 데이트하라고 용돈 한 번 주는 꼴을 못 봤어요.
처제 계좌로 방금 십만 원 보냈어.
형부, 진짜 고마워요. 내가 이번 달 알바비 받으면 바로 갚을게요.
그래, 갚으면 좋지. 잘 놀다 와. 제 아내에겐 올해로 서른한 살 먹은 처제가 한 명 있습니다. 멀쩡하게 다니던 직장을 갑자기 그만두고 유튜브를 하겠다고 설치고 다니더니 이 년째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며 사실상 놀고 먹는 백수나 다름없는 생활이에요. 나이를 먹을수록 씀씀이는 점점 커지고 본인이 버는 돈은 얼마 안 되니 항상 돈이 부족해서 정기적으로 저한테 용돈을 받아갔습니다. 맨날 빌려갈 때는 갚겠다고 하면서 단 한 번도 갚은 적은 없어요. 처제가 별로 마음에 드는 건 아니라서 용돈을 주고 싶은 생각도 없었지만 처가랑 원만하게 지내는 것이 아내를 위한 거라 생각했어요. 나이만 먹고 할 줄 아는 것도 없는 처제를 과연 누가 데려갈까 생각했는데 얼마 전 갑자기 올가을에 처제가 결혼한다는 소식을 알려왔습니다.
형부, 저 가을에 결혼해요.
그래, 나도 어제 장모님한테 이야기 전해들었어. 축하해, 드디어 처제도 결혼을 하는구나.
그래서 말인데, 저 형부한테 부탁할 게 하나 있거든요.
부탁? 혹시 혼수 때문에 그래? 걱정하지 마, 처제. 안 그래도 어제 선영이랑 이야기했는데 최소한 냉장고는 우리가 해주기로 했어. 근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처제니까 내가 드럼 세탁기까지 책임지고 해줄게.
아, 그래요? 감사해요. 그건 그거고 다른 일로 형부한테 부탁할 일이 있어서요.
혼수 말고 그럼 무슨 부탁이 있어?
저희 엄마한테 들었는데 형부 지금 사는 아파트 대출 다 갚았다면서요? 그럼 그 집에 은행 대출 하나도 없는 거 맞죠?
그렇긴 하지. 작년 연말 보너스 받아서 나머지 싹 다 갚아버렸으니까. 장모님이 그런 말을 하셨어?
좋겠다. 부럽네요, 진짜. 그래서 하는 말인데 집담보로 대출 좀 받아서 일억만 빌려주실 수 있어요? 우리 언니한테 절대 말은 하지 마시고요.
일억? 백만 원도 아니고 일억? 농담하지 마, 처제. 나한테 그런 큰 돈이 어디 있겠어?
그러니까 아파트 담보로 대출 받으면 되잖아요.
대체 처제한테 일억이 왜 필요한 건데? 두 사람 같이 살 신혼집도 벌써 구했다면서?
저도 그런 줄 알았는데 그 집이 알고 보니 전세도 아니고 월세더라고요. 우리 두 사람 벌이에 월세 내고 살다 보면 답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일억이라도 보태서 전세로 돌려야 할 것 같은데 형부가 한 번만 도와주세요.
글쎄, 그건 좀 곤란하겠는데? 그냥 은행에서 전세대출을 받아보는 건 어때?
안 그래도 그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닌데. 저도 카드 연체에서 신용이 안 좋고 남자친구도 조금 연체 기록이 있어서 은행에서 저희한테 대출을 안 해준대요. 형부가 한번 힘 좀 써줘요.
미안해, 처제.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왜요? 제가 일억을 그냥 달라는 것도 아니고 빌려달라는 거잖아요? 이 년 뒤에 전세금 빼면 그때 받아서 다시 돌려준다니까요? 누가 돈 떼어먹을까봐 그래요?
아니야, 아무리 그래도 대출받아서 빌려줄 수는 없어. 내가 지금 선영이 몰래 비상금으로 백만 원 정도 가지고 있거든?
장난해요? 그깟 백만 원으로 뭘 하라고요?
진짜 나는 그것밖에 없어. 우리 월급 관리 전부 언니가 하고 있는 거 처제도 알잖아.
그러니까 언니 몰래 아파트 담보대출 받으시라니까요? 지금까지 제가 하는 얘기를 뭘로 들었어요? 전세금은 이 년 뒤에 이사갈 때 다시 돌려받을 수 있는데 뭐가 무서워서 안 된다는 거예요?
어차피 이 년 뒤에도 또 다른 집을 새로 구해야 하잖아?
이번 전세자금만 형부가 빌려주면 다음부터는 저희가 벌어서 전세금 마련한다니까요? 저희 둘이서 맞벌이로 벌면 금방 벌어요.
그럼 이 년 동안 일억을 모으겠다는 소리야? 아무리 아낀다고 해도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일억은 충분히 모으고 더 모아야죠. 저도 이제 결혼하면 다시 직장 생활 할 거라서요.
글쎄, 경력이 이 년이나 비어있는데 다시 취직하기가 말처럼 쉬울까? 내 생각엔 월세 이 년 살면서 열심히 돈 모으고 그 뒤에 두 사람 다 신용회복해서 전세대출 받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 년 동안 월세로 살면서 돈을 어떻게 모아요? 말이 되는 소리를 좀 하세요.
정 그러면 내가 언니한테 한번 물어볼게.
그걸 왜 언니한테 물어요? 형부가 알아서 결정하면 되는 문제잖아요.
우리는 부부인데 어떻게 내 맘대로 해? 그런 큰일은 물어보고 결정해야지.
우리 언니는 안 된다고 할 게 뻔하단 말이에요. 언니한테 해달라고 해서 될 거였으면 애초에 형부한테 이런 부탁 안 하죠. 그래서 내가 몰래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처제, 사실 아까부터 언니도 옆에서 같이 보고 있어.
그걸 왜 지금 얘기해요?
처제가 나한테 물어본 적 없잖아.
아, 진짜. 형부 그럼 오늘 내 이야기는 못 들은 걸로 해요. 언니한테도 안부 전해주시고요.
이미 다 들었는데 어떻게 못 들은 일로 하겠어? 잠깐 기다려봐. 선영이가 처제한테 할 말이 있다던데?
뭔데요?
우리한테 혼수나 축의금은 기대하지도 말고 지금까지 형부한테 몰래 받아간 용돈부터 다 갚으라고 하네?
지금 여기서 그 이야기가 왜 나와요? 그리고 용돈으로 준 건데 다시 달라고 하는 게 어디 있어요?
아르바이트 월급 받으면 갚겠다고 먼저 말한 건 처제잖아. 선영이가 당장 돈 안 갚으면 장모님한테 이야기한대.
아, 왜 또 난리야? 형부, 아까 비상금 백만 원 있다고 했죠? 일단 그거라도 좀 빌려줘봐요.
백만 원은 갑자기 왜?
돈 갚는 시늉이라도 해야 할 거 아니에요? 우리 언니 화나면 진짜 무서운데?
처제, 내가 아까부터 이야기했잖아. 지금 나랑 같이 옆에서 카톡 보고 있다니까?
아, 몰라요. 그럼 지금 당장 나한테 돈도 없는데 어쩌라고요?
앞으로 처제한테 돈 줄 생각하지 말래. 그리고 지금 처제 어디냐고 물어보는데?
그건 또 왜요? 나야 집에 있지.
처제 머리카락 다 뜯어놓겠다고 지금 출발한대.
아, 뭐야. 장난하지 마요.
장난으로 보여? 지금 옷 입고 출발했는데?
형부, 좀 말려봐요. 우리 언니 한 번 눈 돌면 제정신 아니라니까?
무조건 잘못했다고 싹싹 빌어. 도망가다 걸리면 더 맞는 거 알고 있지? 처제 결혼하는데 세탁기랑 냉장고는 선물로 해주고 축의금까지 든든하게 챙겨줄 생각이었는데 일억 빌려달란 말에 그럴 생각이 싹 사라졌어요. 제 아내가 정말 화가 많이 나서 장인 장모님한테 일억 빌려달라고 했던 이야기를 다 해버렸습니다. 처제는 당연히 엄청 혼났고 장모님도 화가 나서 알아서 시집 가던지 말던지 돈 달라고 손 벌리지 말라고 하셨다네요. 수중에 천만 원도 없으면서 일억 빌려달라는 소리가 어떻게 쉽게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남들 열심히 일할 때 놀고 먹었으면 그 벌을 받아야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